이렇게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역사를 먼저 알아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저희가 키워드로 알아보는 미얀마 역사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4개를 준비했어요. 그중에서 첫 번째는 소수민족입니다. 네, 소수민족인데 은성관 사무총장님, 저희 그 소수민족이라는 키워드로 조금 설명을 해주세요.
소수민족. 네.
미얀마는 여러분 잘 알다시피 과거 고대 문명을 이루었던 인도하고 중국의 많은 국경지대를 같이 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고대 문명, 고대 강국들이 전란이나 아니면 재난이 일어났을 때 많은 소수민족들은 그것을 피해서 이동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미얀마에 145개 소수민족이 분포하게 된 이유이고요. 그리고 이미 1880년대 후반에 영국이 미얀마를 지배하면서 이 인도에 있는 소수민족을 미얀마 국민들을 지배하기 위해서 우리가 잘 아는 로힝야족을 이주를 시킵니다. 그것 때문에도 지금 이번 쿠데타 민주주의 시위에 로힝야족의 이런 문제가 들어가게 있고요. 들어가게 돼 있는 거고요. 영국에서 독립을 해가지고 아웅산 장군이 독립하는 이 과정 가운데서도 판웅협약이라고 소수민족들을 충분히 독립을 보장하고 같이 참전하면서 군을 만듭니다. 그런데 이 미얀마 국민들 분포를 보자면 버마족이 70%, 이 나머지 소수민족이 30%인데 이 버마족들이 그리고 1962년 군부 쿠데타를 정권으로 군부가 들어서면서부터 이 소수민족들을 탄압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소수민족들이 아직도 무장단체로 흔히 반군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얀마에서 지금 이번 군부 쿠데타뿐만 아니라 과거에도 그랬고 이번에 연방군을 결성한다든지 쿠데타를 해결하는 그런 실질적인 실마리는 어떻게 보면 미얀마의 소수민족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그리고 다음 키워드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다음 키워드는 아웅산 수치입니다.
네.
아까 우리 정 대표님께서 NLD를 설명을 해주시면서 2015년에 투표를 설명하시면서 잠깐 언급을 해주셨는데요.
네, 네, 네. 네, 네.
이 키워드 아웅산 수치 설명을 한번 해주시죠.
네.
네.
예, 아웅산 수지 여사는요, 그 미얀마 독립 영웅인 아웅산 장군의 딸입니다. 근데 이제 아웅산 장군이 왜 미얀마에서 이렇게 중요하냐면, 아웅산 장군 이야기만 딱 나오면은 끝이에요. 왜 모든 게 무슨 분쟁이 있건 간에 어느 자리에서 간에 아웅산 장군 이야기가 나오면은 사람들이 다 조용합니다. 그리고 소수민족들도 다 이렇게 아웅산 장군 얘기만 나오면은 다 존경을 하고, 소수민족들도 또 군인들도 그렇고 국민들도 그렇고 국부죠, 국부. 국부인데 이제 아웅산 장군은 독립 영웅이세요. 그리고 이제 아까 우리 저기 성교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그 아웅산 장군이 왜 이렇게 존경을 받냐면은 빤농 협정이라고 했죠. 이게 뭐였냐면은 소수민족의 그 자치권을 보장해 주는 거였어요. 근데 이제 그때 독립하고 나서 되게 막 그 시끄러운 게 뭐였냐면은 소수민족 간의 그 갈등이 되게 많았어요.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겠죠. 그 처음에 독립하기 전에 영국이 그 분리 독립 정책 이런 그런 비슷한 걸 썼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의제의 정책이죠. 오랑캐로서 이렇게 한다는 그런.
네.
그래서 그 영국이 직접 지배하는 버마가 아닌 영국의 영국령인 인도의 한 주로서 편입을 시킨 거예요.
네네네네.
얼마나 자존심이 상했어요.
음.
거기에 그 모든 관리들을 다 인도에서 다 데리고 와서 쓰거나 아니면 소수민족들을 썼거든요.
어.
그래서 갈라놓은 거죠, 사람들을. 갈라놓는데 그것 때문에 독립이 되고 나서 시끄러운데 그걸 갖다가 아웅산 장군님 빤농 협정을 갖다가 체결함으로 해서 소수민족의 자치권을 보장해 줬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존경을 많이 받고 이제 쭉 있는데 이분이 계속 살아서 대통령을 했으면은 아, 이게 이런 문제가 많이 안 나타났을 거예요,
아.
네,
네, 그렇죠,
분명히.
네.
그렇죠.
그 워낙 존경도 받고 이제 그렇게 해왔던 분이고 했기 때문에. 근데 돌아가셨어요. 독립 1년을 앞두고 암살을 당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뭐 그 후로 이제 많이 시끄러워졌죠.
어. 네네네.
그래서 이제 뭐 그 후에 불교로 국교화를 시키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그런 일을 자행함으로 해서 소수민족들이 다 종교가 많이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뭐 카렌족 같은 경우에는 그 불교가 아닌 기독교를 믿었고 또 이제 뭐 로힝야족처럼 이런 사람들은 무슬림이었거든요.
네. 어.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분쟁에 그 계속 이제 분열이 되어 왔었어요.
분열을 조장한 거죠. 네.
그렇게 쭉 되어 왔다가 그걸 갖다 또 군부에서 쿠데타를 하면서 그걸 이용을 한 거예요. 우리나라가 예전에 보수 정권에서 그렇게 많이 이용했던 게 북한을 이용했었잖아요.
어.
그러니까는 그 군부 독재가 이제 북한을 이용해 갖고 이제 계속 그런 안보 위기 이런 걸 한 것처럼 군부도 미얀마 군부도 소수민족들을 이용해 갖고 그렇게 위기를 계속 조장해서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무섭잖아요.
음.
그러니까 아, 군부가 필요하구나 이런 걸 계속 느끼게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철권 통치를 그렇게 강행했는데 88년도에 그때 8888 항쟁이 있었죠.
그렇죠.
네.
그 당시에 원래는 아웅산 수지 여사는 영국에서 살았어요. 그래서 영국 남편하고 결혼해 옥스퍼드 대학을 나갔고 영국에서 살다가 이제 계속 그렇게 사시다가 88년 8월 8일이 그 혼란했던 와중에 어머님이 아프셔갖고 미얀마를 오게 돼요.
음.
그 병문안 때문에 오게 됐는데 거기서 이제 병문안을 하다가 국민들이 구심점이 없잖아. 민주화 시위를 하는데. 근데 아웅산, 그 존경하는 아웅산 장군의 따님이 들어왔어.
음.
그래갖고 이제 아웅산 장군의 따님을 이제 한 말씀 해달라고 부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아웅산 수지 여사가 들어와서 보니까는 나라가 너무 혼란스럽잖아요. 그래서 한 말씀 하셨죠. 하시면서 이제 그 아이콘이 되신 거예요. 그러면서 또 아웅산 수지 여사가 볼 때 나라가 이제 이게 너무 혼란스럽고 하니까는 그래서 내가 무슨 역할을 해야겠다 해서 이제 정치에 이제 발을 들이시고 계속 해오셨었죠. 그래서 91년도에 그 노벨 평화상도 받으시고요.
네.
그 후로는 계속 그 미얀마 민주주의의 아이콘 같은 역할을 하시면서 미얀마 민주주의를 갖다가 계속 이끌어 오셨고요. 지금도 이제 미얀마 그 민주주의 회복을 위해 싸우시는 그 90% 이상의 미얀마 국민들이 아웅산 수지를 믿고, 그리고 아웅산 수지 여사의 를 갖다 석방을 요구하고, 또 아웅산 수지 여사의 그 만드는 그 NLD 당 밑에서 지금 투쟁을 계속 하고 있어요.
지금 구속이 되어 계신가요?
그러니까 가택연금이 돼 계십니다.
아, 가택연금이.
네. 예.
이어서 다음 또 단어도 알아볼게요. 미얀마의 민주화 역사를 보면 또 빼놓을 수 없는 항쟁의 역사가 있잖아요. 8888 네, 항쟁과 샤프란 혁명인데 8888 항쟁에 대해서 은성관 사무총장님께서 또 한 말씀 해주시죠.
네. 8888 항쟁은 1988년 8월 8일에 일어났다고 해서 8888 혁명이 항쟁이 이름이 붙었습니다. 1988년 8월 8일부터 1988년 9월 18일까지 약 40일간 일어난 항쟁이고요. 이때는 1962년에 네윈이 군부 쿠데타로 인해서 정권을 잡고 25년째 이어가던, 한 사람이 25년째 독재를 이어가던 때고요. 이 네윈은 62년도에 군부 쿠데타를 일으켜서 소위 버마식 사회주의라는 이런 사회주의를 도입합니다. 그래서 이 사회주의 체제하에 비현실적이고 억압받던 이 버마식 사회주의의 학생이 중심이 돼서, 그리고 우리나라의 1980년 8월 민주화 항쟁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아서 일어난 항쟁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8888 항쟁으로 인해서 3천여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수만 명이 실종 처리가 됐고요. 실종된 사람이 뭐 가히 수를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계기를 통해서 버마식 사회주의가 이제 막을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민주주의로의 모색을 꾀하지만 이 틈을 타서 소마웅이라는 제2의 군부 실세가 또 나타나서 제2의 쿠데타가 88년에 또 일어나게 된 배경이 됩니다.
제가 미얀마 시민이라면은 참 힘 빠질 것 같아요. 네, 한번 찾으면 다시 돌아가고, 찾으면 다시 돌아가고.
그러니까.
참, 네.
더군다나 지금 이번에 세 번째 쿠데타가 일어났으니 지금 미얀마 국민들은, 그리고 88항쟁과 샤프란혁명을 겪은 부모 세대들은 더 이상 이 독재를 자녀들한테 물려주지 않겠다 하는 의지로 도시락을 싸서 시위대에 보내는 겁니다.
않겠다. 아.
예.